와! 아빠 놀아요. 제가 액션 가면을 할 테니까 아빠는 악당 역을 맡으세요.
안 한다니까.
그럼 제가 액션 가면 하고 아빠는 가짜 액션 가면 하세요.
싫어.
액션 가면 놀이는 아빠가 제일 잘하는데.
하는 수 없지. 상대해주는 수밖에.
어, 그래야 좋은 아빠죠.
그 대신 난 액션 가면 아니면 안 해.
아빠 너무 치사해요.
너보다 키도 크지, 다리도 길지, 목소리도 굵지, 멋있잖아. 액션 킹! 아이,
나 참, 그러니까 엄마랑 싸울 때 맨날 지기만 하죠.
시끄러!
액션 킹 토네이도! 야호, 이겼다!
짱구야, 아빠 등이나 좀 밟아주라.
알겠습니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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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
짱구야, 이제 그만해.
go!
아.